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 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사회적으로 혼란과 슬픔 가운데 시작한 2025년도가 벌써 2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올해가 시작하면서 어떤 계획들 세우셨습니까? 그리고 그 계획들이 지금까지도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올해 어떤 목표나 계획들을 세우셨습니까? 예. 아마 이런 <laughs> 계획들 세웠을 겁니다. 매년마다 빠지지 않는 계획들이 있죠. 첫 번째로 신앙적으로는 반드시 성경 일독을 하겠다. 저희 교역자들이 성경 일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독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결단해서 같이 읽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예, 신앙적으로는 이렇게 성경 읽기 등과 같은 신앙적인 결단들을 세우기도 합니다. 또 어떤 계획들을 세웁니까? 예, 빠지지 않는 것들이 있죠. 내 몸을 위해서, 육체를 위해서 올 한 해는 꼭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계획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또 청년들은 취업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공부를 위해서 각종 공부나 자격증 이런 시험에 대한 계획들을 세우곤 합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계획들이 지금까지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러한 계획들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는 매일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운동을 갈까? 아니면 오늘처럼 심한 한파가 몰아닥친 날은 그냥 하루 쉴까라는 결정 가운데 우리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정말 추운 날씨 가운데, 몇 번 되지 않는 한파의 날씨 가운데 오늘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은 오늘 저녁 휴식을 취하는 것 대신 오늘 예배 드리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예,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인 장폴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한 유명한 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Life is choice between birth and death. 예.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신기한 게 장폴 사르트르는 프랑스 사람인데 불어로 적혀있지 않고 영어로 적혀 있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해석하며 풀어 설명하며 인생은 라이프, 인생은 birth인, 태어난가, 그리고 데드, 죽음인, 죽음 사이에 끊임없는 초이스, 즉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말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많이 또 설교의 예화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성도님들 어떻게 조금 공감이 되십니까? 지금 성도님들은 개인적으로 어떤 선택들을 앞두고 있나요? 또한 지금 우리는 국가적으로도 중대한 선택과 결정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떨 때? 직장을 구할 때, 혹은 이사를 해서 새로운 교회를 찾을 때, 이 교회를 갈까 저 교회를 갈까, 로뎀 교회를 갈까 옆에 있는 새로운 에덴 교회를 갈까, 이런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앞두고도 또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 측면을 두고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중요한 선택 앞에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두고 무엇을 따르고 결정할지에 대한 선택을 두고 고민하고 그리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믿음에 관한 선택 앞에서 갈등이 생길까요? 왜 고민하고 갈등할까요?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나는 믿음이 없어서 혹은 믿음이 연약해서 고민과 갈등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해 볼 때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으며 믿음이 연약하며 믿음이 아예 없으며 쉽게 말해서 신앙적인 갈등을 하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며 나의 믿음으로 인해 생기는 갈등의 행동들을 절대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즉 오늘의 성경의 말씀대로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 앞에서 믿음이 없으면 그냥 쉽게 말해서 육적인 생각, 인간적인 일들을 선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를 아주 쉽게 설명하며 제가 알고 있는 대로 초등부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이들 말고 옆에 있는 교회 아이들에게 제가 <laughs> 물어보면, <laughs> 우리 교회 아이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옆에 있는 교회 아이들에게 제가 물어보면 주일날 목사님과 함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래? 아니면 저기 용인에 있는 용인에 에버랜드 갈래? 이야기하며 우리 아이들은 100% 하나님 앞에 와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겠다라고 말하지만 옆에 교회에 있는 그냥 초등부 친구들은 90% 이상이 어떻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말하는 대로 아시는 대로 에버랜드 가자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고민과 갈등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이제는 조그마한 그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그들의 믿음은 완전하지 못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럼 먼저 오늘 말씀 16절의 말씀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바울은 명확한 명령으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믿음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 방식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인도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유지하고 또한 죄로부터, 죄악으로부터 벗어나는 그 길을 제시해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저희 로뎀교회 성도님과는 달리 믿음이 연약해서 완전한 믿음의 결단을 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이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지금 이들은 지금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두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이 생길까요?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도님들, 성령의 일을 하려고 선택했을 때 어떻습니까? 성령의 일을 제가 말하는 대로 끝까지 무리 없이 잘 시작해서 성령으로 잘 시작해서 은혜로 성령으로 잘 끝날 때가 많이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일은 때로는 더디 이루어지고 또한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일들이 많고, 또한 세상에서도 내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때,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때 무언가 성령의 일이라면 희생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참고 인내해야 될 것 같고, 때로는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 때로는 교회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싫은 사람, 미운 사람에게 미운 사람도 끊임없이 품고 사랑해야 되고, 그리고 그들을 보살펴야 된다라는 그 일이 때로는 우리에게 성령의 일이라는 것으로 우리를 압박하기도 합니다. 심정적으로. 그러지 않습니까? 즉 예수님께서는 원수라도 섬겨야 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싫어하는 저 원수 같은 인간들을, 저 인간을 섬기고 품는데 이것은 끝도 보이지도 않고 견뎌야 하니까, 무작정 견뎌야 하니까 너무 힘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연약한 내가 성령의 일을 따른다고 해서 무슨 큰 유익이 있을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성령의 일을 한다고 해서 누가 뭐 그렇게까지, 야, 저 사람 진짜 성령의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까지 알아주는 것 같지도 않고 하나님께서도 알아주는 것 같지도 않고 이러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 말고, 로뎀교회 성도님 말고 옆에 교회 성도님들. 반면에 육체의 일은 무언가 노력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결과도 보이고, 또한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기도 하며 희생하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고 그래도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또한 무엇이 정확하게 육체의 일인지도 모르겠고, 또한 육체의 일이 하나님께서 말하는 그 육체의 일이, 육적인 일이 왜 잘못된 일인지도 잘 모를 때 우리는 갈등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의 일은 정확히 무엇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성령의 일은, 그리고 성령님께서 하신 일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서 자신의 사역을 이 땅에서 마치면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서 예수님은 내가 천국에 올라가고 난 뒤에 너희를 위해서 누구를? 성령 하나님, 보혜사 성령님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시겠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지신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그 성령의 일을 행하며 끝까지 이 세상 끝날까지 따르라고, 그 길을 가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그리고 희생과 섬김과 헌신의 길을 갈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언제나 성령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손해보고 희생하고 섬기는 것처럼 보이는 길과 그 길과 일들이 오늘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일을 성령을 따르는 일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육체의 일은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의 부패한 생각과 그로 인한 제약된 마음의 본성을 따르는 일입니다. 이는 죄인된 인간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본성적인 욕심과 우리의 소욕, 욕망을 따르는 일들이 육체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바울은 19절을 통해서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이 준비되어 있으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이러한 일들입니다. 예, 성도님들 구분되시나요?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이. 그럼 오늘 말씀 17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7절에서 바울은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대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체의 소욕은 단순히 우리의 신체적인, 우리의 육적인 욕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신의 만족을 얻으려는 그러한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된 그 마음을 의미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이 갈등의 관계 속에서 성령과 육체가 대적함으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과 육체의 대립으로 인해 성령의 일을 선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지금 바울이 정확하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나요? 그럼 갈라디아서 3장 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예, 네, 맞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시작은 믿음과 성령으로 시작했지만 우리의 결국에는 우리의 육체적인 일, 즉 인간적인 선택으로 끝내는 모든 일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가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행사를 진행할 때, 또 어떠한 일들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성령으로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혹은 육체적인 결과로 끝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즉 기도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그 일의 끝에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끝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어떤 예들이 있을까요? 우리 부모님들, 저도 아이를 양육하고 있지만 아이들 양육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양육하지 않으셨습니까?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생명을, 이 아이의 삶을, 그리고 이 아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해보겠다, 양육하겠다라는 마음으로 키우고 양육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아이를 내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결단하며 키우기로 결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주일날 그리고 주말에 이 아이를 학원에도 보내지 않고 교회에서 중고등부 임원도 시키고 청년부 임원도 시키고 찬양팀도 하게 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게 하고 섬기게 하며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알았는데, 그래서 좋은 대학에도 가고 좋은 직장에도 가고 사회에 나와서 나름 번듯한 직장을 잡고 자리 잡고 결혼해서 잘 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처럼 내 아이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키우려고 노력했는데 한 번씩은 우리의 생각과 뜻과는 달리 그 아이가 세상적인 기준에서 노력이 부족하거나 혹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드린 시간과 봉사로 인해서 내 자녀가 청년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사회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번듯한 직장을 잡지 못하고 결혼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힘들어하는 자녀들을 볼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마음이 힘들지 않습니까? 반면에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자녀들을 믿음과 성령이 아니라 인간적인 욕심으로 키운 아이들이 학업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혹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훨씬 더 나은 직장을 구하고 취업을 하고 그로 인해서 성공을 하고 또한 은근하게 그러한 것들을 은근하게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은근한 육체의 자랑을 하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어떠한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내 자신은 우리 아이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양육하고 믿음의 확신과 성령의 전적인 그 신뢰는 오간데 없고 마음 한켠에 하나님에 대해 느껴지는 좌절감, 불합리함, 그리고 불평함들이 내 마음속에서 불쑥불쑥 생겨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마음들이 커지면 내가 하나님의 교회가, 그 하나님의 일들이 무엇이라고, 그 신앙이 무엇이라고, 차라리 내가 주일날 교회를 보내지 않고 학원을 보내서 우리 아이도 다른 자녀처럼 좀 더 좋은 직장, 좋은 대학을 가고 난 뒤에, 사회에서 자리 잡고 난 뒤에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도 된다. 네가 성공한 뒤에 하나님께 충분히 봉사해도 된다라고 왜 말하지 않았을까라는 이러한 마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한 제 주위에 많은 선배와 친구들이 저와 함께 어린 시절부터 신앙생활하며 교회에서 수련을 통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겠다며 나름 결단하며 나름 비전을 품고 자신의 길을 준비하고 계획했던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제 친구들은 지금 잘 성장해서 그들이 원했던 혹은 비전이라고 말했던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 가운데 몇몇은 진짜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서 교회를 위해 헌금하고 봉사하겠다라는 그러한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비전대로 꿈대로 건축가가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아름다운 교회를 건축하겠다던 그러한 친구도 있었고, 또한 노래와 음악을 좋아해서 성악가가 또한 좋은 음악가로 훌륭한 작곡가로 성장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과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다짐했던 제 주위의 많은 형들과 선배들과 친구들이 현재 나름대로 세상적인 기준에서 그들의 위치에서 자리를 잡아가며 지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빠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 속에 하나님을 향한 성령의 일을 하겠다는 그 믿음들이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사라졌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와 함께 젊은 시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자 품었던 그들의 비전은 오간데 없고 그저 세상 구조에 빠져서 세상에 함몰되어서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보면서 과연 이들이 자신의 일을 처음 시작할 때 나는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나의 비전을 품고 갖고 가겠다는 그 다짐했던 그 믿음의 약속들이 이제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전혀 믿음이 없어진, 사라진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아, 저들의 인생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저들의 육체적인 욕심으로 육체로 끝나고 있구나 라는 그러한 안타까운 마음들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바울은 지금 그 성령님이 주는 그 믿음을 끝까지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초라하기 짝이 없고 성공하지 못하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그 길을, 믿음의 길을 끝까지 끝까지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마음이 어렵죠? 너무나 어렵죠? 하나님의 길을 간다라는 것이 때로는 눈물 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바울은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얘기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일과 육체적인 일을 이분법적으로 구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까? 왜 적절한 타협점을 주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저와 성도 여러분에게 그 성령의 일을 그리고 그 길을 끝까지 선택하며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쉽지 않죠? 예수를 믿는 게, 아니 제대로 믿는 게 이 땅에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통해서 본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도 언제나 성령을 따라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 때로는 그들의 퍽퍽한 삶의 현실 앞에서 육체를 따라서 바알과 아세라를 겸하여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조금은 위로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아, 그들도 나와 별반 다르지 않는 사람이었구나. 나와 같이 고민하며 갈등하며 넘어지고 하는구나 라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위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바알을 동시에 겸하여 섬기면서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동시에 섬기고 즐기는 삶을 살아가라는 그러한 유혹들을 오늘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생각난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중국 속담입니다. 한번 타협하기 시작한 성은 이미 함락된 것이나 다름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한 번, 두 번 자꾸 타협하며 신앙의 뒷걸음질을 치게 되며 사단은 그러한 우리의 연약한 그 고리를 계속적으로 공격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에 자꾸 방해를 놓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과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자리에서 하나둘씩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주고 우리는 쉽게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러한 이중적인 신앙의 태도가 더욱더 하나님을 비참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궁색하게 만들며 초라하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이중적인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손가락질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비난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더욱더 힘없이 만들고 있습니다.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까요? 쉽지 않죠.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이러한 비유가 나옵니다. 알고 있듯이 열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말씀을 보면 슬기롭고 지혜 있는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때까지 끝까지 기름을 들고 기다리며 견디면서 신랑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25년도 새로 시작한 올 한 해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성령으로 시작했다면 끝까지 성령으로 마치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바라고 소원하기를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령으로 믿음으로 시작했으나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고 지치고 힘들어서 성령이 아닌 육체의 일을 선택하는 일이 아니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지혜 있는 다섯 처녀처럼 끝까지 등경에 등불을 켜고 기름을 준비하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성령의 일을 우리의 일로, 그리고 우리의 일과 믿음으로 우리의 일들을 시작하였다며 그 모든 일을 성령으로 끝마치는 로뎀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